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현금입니다. 야구장에 정말 많은 관중분들이 오셨습니다. 벌써부터 양팀의 응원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해설의 심창 해설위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창입니다. 정말 태양이 뜨겁게 지금 내리쬐고 있는데 선수들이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나옵니다. 플레이볼. 국민 우익수 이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야수 사이를 가로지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타이밍이 약간
중간에서 커트. 장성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높은 공에 타자 당하고 맙니다. 야구 천재 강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선수의 스윙 스피드는 아무도 따라갈 수 없으며 이 스윙이 한 방 맞으면
볼. 투수 던질 곳이 없습니다. 높은 공에 타자 당하고 맙니다. 볼, 볼, 볼입니다. 볼, 타자의 선구안이 좋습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방면 안타.
투수 자,
중계 플레이가 매끄럽습니다. 타석에 수비 요정 박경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하면 다이빙 캐치, 열정, 성실,
빠졌네요. 저걸 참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 이루수가 잡네요. 1루 1루 아웃입니다. 아웃. 타석에 황재균 선수가 등장합니다.
공수를 겸비한 하코더 내야수이며 뛰어난
이야, 이걸 골라내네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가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공에 힘없이 당합니다. 쳤습니다. 3, 3, 3루수가 3루수 1루로 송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3볼 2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루수가 잡네요. 이루수 재빨리 1루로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해결사 한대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클러치 능력이 매우 뛰어나며 찬스 때마다 설레게 했던 선수입니다. 또 한일전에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볼. 투수 던질 곳이 없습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스윙
수비수 재빨리 송구합니다. 홈, 홈! 세이프! 악바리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우리나라 이루수 하면 정근우 선수가 생각이 나죠?
빠졌네요. 저걸 참아냅니다. 안쪽 낮은 공 방망이가 닿지 않습니다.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집중력이 없는 스윙입니다. 공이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타석에 멋진 오빠 손아섭 선수가 등장합니다. 높은 공 타자가 헛치고 맙니다. 헛스윙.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저걸 참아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기가 막힌 안타가 2루 홈으로 홈, 홈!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2008년 방출 선수 경력.
스윙, 스윙입니다. 시원하네요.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유격 2루, 2루수 재빨리 1루로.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삼진입니다.
투수의 자신감이 타자를 압도하고 있어요.
이닝이 바뀝니다. 타석에 심우준 선수가 등장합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 이루수가 잡네요. 1루, 1루에서 잡아냅니다. 타석의 오정복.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살려주는데요.
로하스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타석의 헐크 이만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수많은 1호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방망이에 맞춥니다. 안타.
이 선수 치는 거
외야에서 중계합니다. 국민 우익수 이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나 2루 2루. 국민 유격수 박진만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곳으로 2루 세이프. 2루수 1루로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야수가 뜬공을 2루 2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이밍이 맞질 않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2루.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센터 쪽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야수 중계합니다. 홈, 홈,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감독 고시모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최근 경기 흐름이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볼. 타자만의 스트라이크 존에 있군요. 타격합니다. 좌익수 3루 3루.
방망이가 헛돕니다. 스윙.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타자가 너무 큰 걸 노립니다. 스윙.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쳐 이번 이닝 쐐기점을 뽑아냅니다. 경기를 쉽게 가져갑니다. 유한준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타구 멀리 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2루, 2루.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볼, 투수 던질 곳이 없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1루, 1루수가 잡는 1루수 2, 아웃, 1루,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2루, 2루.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에게만 집중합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빠졌네요. 저걸 참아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카운트는 3볼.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공을 잡아냅니다. 아웃. 이야, 이걸 골라내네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집중력이 없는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2루, 2루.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야수가 미치지 못합니다. 안타입니다.
기어코 안타를.
2루, 2루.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매우 좋아요.
방망이를 비껴갑니다. 스윙. 방망이가 헛돕니다. 스윙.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배합은 참 잘했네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타자 스윙에 힘이 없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루수가 잡네요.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타임아웃. 감독 승부를 거는데요.
지금 이 투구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 순간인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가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1루수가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야수가 타구 처리를 확실하게 하네요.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타자가 너무 큰 걸 노립니다. 스윙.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투수가 잡네요. 투수 제 아웃입니다. 아웃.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잡네요. 볼입니다. 몸쪽 높은 공, 이걸 휘두르네요. 쳤습니다. 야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몸쪽 공, 타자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내는 게 예술.
중계 플레이가 뛰어납니다. 유격수 2루. 오늘 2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스윙입니다. 스윙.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2루. 맞았나요? 볼입니다. 바깥쪽을 노렸나요? 스윙하고 맙니다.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번 공은 상당히
오늘 2타수 1안타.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2루, 세이프, 1루, 1루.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이야, 이걸 골라내나요? 볼, 타자만의 스트라이크 존에 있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3루. 3루수가 3루수 1루로 아웃, 아웃, 아웃. 양 팀의 이닝이 교체됩니다. 혼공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 이루수가 잡네요. 이루수 빠른 아웃입니다. 아웃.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방망이에 맞춥니다. 안타. 야수 중계합니다. 유격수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쳤습니다. 유격수가 잡네요. 유격수 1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 매우 좋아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 유격수가 잡네요. 유격수 재빨리 1루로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빠지는 공 타자가 방망이를 멈춥니다. 볼입니다. 우익수 뜬공을 처리합니다. 공수교대됩니다. 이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 2타수 1안타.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이밍이 맞질 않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유격수가 잡네요. 유격수 1루에서 잡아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릅니다. 2루. 오늘 3타수 1안타.
타격감 매우 좋아요.
타임! 투수를 교체합니다.
투수 교체 타이밍이 정말 좋습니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참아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1루수가 잡는 2루 아웃 1루. 오늘 2타수 투수를 교체합니다.
감독의 용병술 적중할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뜬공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야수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네요.
오늘 3타수 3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지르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 타자의 선구안이 좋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타구 처리를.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힘이 너무 들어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간에서 컷. 오늘 3타수 2안타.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몸쪽을 노렸나요? 힘이 잔뜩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2루. 세이프. 2루수 1루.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쳤습니다. 야수가 2루수가 잡네요. 2루 2루 1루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빠지는 공 타자가 방망이를 멈춥니다. 볼입니다. 감독 고심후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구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 순간인데요.
이야, 이걸 골라내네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야수들이 손을 쓰지 못합니다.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야수가 공을 커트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빠지는 공 타자가 방망이를 멈춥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오늘 배트
2루, 2루 아웃입니다. 아웃. 이닝이 바뀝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공을 그냥 지켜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커트맨이 끌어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네요. 저걸 참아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방망이를 비껴갑니다. 스윙. 바깥쪽 공을 힘없이 당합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감독 승부를 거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이걸 골라내나요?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여기서 볼넷은 정말 위험합니다. 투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1루수가 잡나요. 1루수 2루 아웃 1루. 아, 세이프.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 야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이번 타석도 이 타자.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외야에서 중계합니다. 2루 2루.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3루수가 잡네요. 3루수 재빨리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아주 좋아요. 투수
타격합니다. 센터 쪽, 센터 쪽입니다. 야수 공 3루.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와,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나옵니다.
저거고.
야수 중계합니다.